지금은 기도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부모님의 병상 곁에 앉아 자녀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를 낳으시고 말없이 고된 삶을 견디시며 밤잠을 설쳐가며 먹이고 입히시고 자신의 청춘을 다 내어주시던 그 사랑, 그 부모님이 이제는 아픈 몸을 일으키는 것도 힘겨워하고 숨소리조차 가늘어진 채 병상에 누워 계십니다. 주님, 그 모습을 보는 자녀의 마음은 찢어질 듯 아픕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에베소서 육 장 이 절 삼 절.
그 말씀 붙들고 부모님의 생명과 건강이 주님의 뜻 안에서 다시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부모님의 연약한 육신을 하나님의 강한 팔로 감싸 안아주시고 세포 하나하나, 기관 하나하나마다 주의 생기로 다시 회복되게 하소서. 수술의 칼을 잡은 의사의 손에도, 전해지는 약물에도, 물리치료사의 따뜻한 손길에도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게 하소서.
내가 너를 고쳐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삼십 장 십칠 절.
하나님, 우리는 믿습니다. 이 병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새로운 시작임을. 하나님, 병상의 하루하루가 그저 아픔의 시간으로 흘러가지 않게 하시고 가족 모두가 함께 무릎 꿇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소서. 기도하는 우리 안에 절망이 아닌 소망이 흐르게 하시고 낙심이 아닌 감사와 기적의 간증이 맺히게 하소서.
주께서 내 병을 고치셨고 내 생명을 멸망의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시편 삼십 편 이 절 삼 절.
주님, 언젠가 부모님이 다시금 밝은 미소로 우리를 안아주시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산책하시며 예배당에 함께 나아갈 그날을 믿음으로 그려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 모두가 믿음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을 순종하며 따르게 하소서. 이 고난이 끝나고 나면 우리는 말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주님, 이 기도가 부모님의 회복을 여는 열쇠가 되게 하소서. 이 눈물이 천국의 문을 두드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